가들리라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에이.
에이, 이거 파편도 없어.
넉백씨.
파편도 없어, 엄마.
무슨 파편?
이거 파편. 이거.
아, 너 많이 필요한데?
여기부터 가야겠네. 어.
그러네.
엄마 이거 소용돌이 파편 안 만들었어, 이거?
어.
이십사 개로 만들지, 이거.
뭘 만들어?
갑옷.
짝재기를 입고 입으라고? 난 세트로 입을 거야.
그래? 아, 나는 그래도 이렇게, 그래.
세트로 입어야 효과가 있지.
나는 이렇게 입었는데, 그냥.
음, 짝재기 싫어요.
광신도한테 간다.
가지야.
아, 유니콘
잠깐, 소환수 두는 자리가 어디지?
간다.
소환수 두는 자리가 어디냐?
나 가면은 엄마가 티피 타, 그럼.
아, 근데 편집을, 어, 편집을 어디다, 어디, 어디서부터 잘라야 되냐? 그냥 처음부터 붙이면 좋은데. 얘는 어디다 넣지? 포탈건 이런 거 어디다 넣지? 다 여기다 넣어버려야지. 나도 루미나이트 여기다 놓고.
왔다.
음, 포탈건도 여기다 버려.
티피, 티피.
어.
한 방에 없애.
얘가, 얘가 주는 거.
어우, 시끄러워. 아우,
뭐라는 거야? 야, 팀이 안 돼 있나 봐, 우리. 핑크팀.
나는 핑크인데?
내가 안 눌렀나 봐.
아, 행운으로 똑같다.
아, 나 Terraria 누르고서 왜 딴 거 들고 있지? 유도 공격되는데.
아유. 간호사 없어가지고 못 깰 수도 있겠는데. 엄마 죽었는데? 갔다 와? 엄마 갔다 와?
어디냐?
뭐야, 회복했어.
어디요? 어디야, 이거?
여기 있다.
저 위에 있네. 맵을 껐더니. 야, 너야말로 빨끼다, 야.
그래? 저기 잡을 것 같은데?
네가 갔다 올... 아니야, 너 가면 안 돼. 어그로가 너한테 끌려 있잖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천상의 생명체들이 침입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우주선 못 잡았는데?
맞아. 그래가지고 이동, 이동이 좀 어렵잖아.
화성침공 아직 못 했는데, 우리?
이 우주선들.
거기 보여?
아니, 정찰, 정찰하는 애를 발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바다 거기 보여?
아니,
안 보여?
정찰하는 애가 안 보이는데.
어디부터 깰까?
가까운데?
여기, 여기 태양 뭐냐?
아무나?
태양 여기가 좀 그건데.
태양 기둥이 필요한 거잖아.
어.
어디 있어? 바다에 있어? 우리 기지 옆에 있어.
기지 왼쪽에 있어.
그래?
얘 없어도 되겠지 이거? 침대 들, 들고 가야겠다. 좀 가까운 데 설치하고 맨, 막 가가지고 러쉬해야지.
왼쪽? 에잉? 뭐지 다?
내가 침대 뿌겠어.
아하. 아, 뭔 얘기, 뭔 얘긴지 알았어.
러쉬하려고.
그러면 나 어디서 태어날까?
여기 딴 침대 있잖아, 저기.
어디?
엔피씨 마을만 해도 딴 침대 있었는데. 아니 뭐야, 여기 바로 있잖아. 잠깐만. 여기서 이렇...
야, 그럴 바에야 그냥 원래
아니 지금 여기서 오면 안 되는데 이거. 여기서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 어 뭐야, 테라리안 있으면은 지렁이 쉽게 잡겠다. 그거 유도해. 유도.
어, 어. 어디냐? 여기 있군.
어, 엄마 거기 있어봐. 나 살아나가지고 글로 갈게. 여기다 설치해야지. 여기 좋다. 아 잠깐만, 집이어야 세트 스폰 되는 거 아니었어?
어디? 저쪽이네. 야, 여기 너무
집이어야 스폰 되는 거 아니야, 엄마?
그러게 침대만 있으면 되는 거야? 무조건 침대만 있으면 되는 거야?
아닌데? 집이어야 되네. 망했다.
야, 여긴 여기 어때? 생나무 집 저기 여기 생나무 여기 집이잖아. 응?
응.
생 여기 뭐- 뭐라 세계수? 세계수 여기 집이잖아, 여기.
응.
근데 간호사한테 갔다 와야 될 때는 귀찮지.
위에서 폭격한다. 맞아. 이거 레일, 레일 타면서 이거 할까?
아니, 왜 이렇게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된 거야?
좀 위에 붙었네. 아니, 근데 얘네는 언제 싸워도 힘들다.
드래곤, 드래곤. 어, 마, 아, 포탈 건이 있었지?
응.
포탈 건으로 집으로, 집이랑 여기를 연결하면 되잖아.
나 잘 쓸 줄 몰라.
그래? 포탈 건 누르고 왼쪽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면 돼.
말이 쉽지 난 몰라. 야, 임마 바나나 내놔라 이놈아. 바나나를 내놔라.
체력이 없어요. 집으로 갈게요. 자, 간호사. 아니, 그냥 여기를 집으로 해야겠다.
아이고 느려라.
내가 그거 할게. 설정.
포탈?
응.
그래, 네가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백오십칠.
엄마, 살아나면은 위에다가 달의 군주 잡는 필드에다가 해놨어, 스폰.
음, 거기 침대 있어?
어. 내가 침대 떼가지고 걷다 놨어.
버그 생겼네. 어, 얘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왜 왔어?
나 따라온다.
너 하나쯤은 무섭지도 않지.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포탈 만들었어. 포탈 타고 와봐, 한번.
포탈이 어디 있는디요?
그 달의 군주 잡는 데 있어.
포탈이요? 아하. 아하. <laughs> 잘 만들었네.
편리하지?
편리하지요?
엄청나게 편리하죠.
아니, 나 이 Terraria는 잘 못 쓰겠네. 채공 시간은 길다.
채공 시간 뭐냐, 무한이야.
무, 무제한. 응.
맞아.
나는 뭔가 이 써는 거나 이게 무기를, 내 원래 무기를 찾아야겠어.
아, 체력이, 아, 체력이.
내 원래 무기가 이거, 이것이 아니여.
뭐야, 죽으면 없어져, 포탈?
네가 설치한 게?
그런 거였어?
없어졌어?
뭐야?
잠깐만, 내가 원래 내 무기를 어디다 뒀냐면, 아니, 뭐야? 또 블러드문이야? 이 빨간 놈이 돌아다니네.
안 되겠다.
문 닫아, 문 닫아, 이놈들아.
음, 나는 죽지 말아야지, 그러면은.
문 닫아, 이놈들아. 비상이다. 문 닫아라.
아니, 맞다. 지하에 그거 이동하는 거 있지 않았나, 이거?
아, 그, 그, 그거 공사 안 끝났잖아.
지하에.
공사 안 끝났지 않니? 중요한 엔피씨 방문은 다 걸어 잠궈.
엄마 포탈, 아니, 엄마 그거 알아? 아니, 뭐야, 이거 어디 있어, 그거? 그거 어디 있어?
뭐?
지하에 포탈, 포탈? 실.
지하에.
지하에 어디?
여기, 여기 보여?
그게 있어?
응, 집 아래. 뭐야, 얘는.
아, 얼음 골렘인데, 얘?
어.
피기뱅크 줬어. 피기뱅크 엄마가, 엄마가 떨어뜨린 건가?
맨날 줘, 맨날. 맨날 주는 거야.
얼음 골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설원 지역에 집을 지었더니 얼음 골렘이 많이 나와서 좋다 했거든?
엄마 집으로 가는데. 이건 뭔 소리야?
찾을래도 계속 오래 가서 기다려야 되고 하는데 얘는 허구한 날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너무 좋다.
아이, 뭐야.
너무 좋다 했더니 안 좋은 거야.
오, 이 블록 신기하다, 엄마. 밖에서는 못 들어오는데 안에서는 나갈 수 있어.
다른 애들이?
어?
다른 애들이?
아니? 내가 저 블록 안에 들어왔잖아?
음.
그러면은 뭐냐, 안에서는 그 블록에 통과가 되는데 밖에서는 통과가 안 돼. 뭐냐, 길을 열었다. 나 왜 유니콘 탔어?
길을 잃었다.
길을 열었다니까 길을 잃었다가 왜 나와?
난 모르고 그거 누르고 집에 갔다 왔어.
아, 엄마 마법의 거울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여기 통과되면은 집으로 오네.
음. 그래서 모르고 천장에 매달리려고 올라갔다가 집에 갔다 왔어.
좋은데? 좋은데? 여기서만 싸우면 되겠네, 또.
나 배너 걸, 걸어야 돼.
시끄럽지, 이거.
음, 엄청 시끄럽네.
소리를 좀 줄일까?
어, 줄여주세요. 내가 볼 때 이거 분명히 겹쳐.
엄마 들어갔다 나와, 저기.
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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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얻었네?
저기 들어갔다 나와, 엄마. 엄마 저기 들어갔다 나와.
어, 나 그, 그거 얻었어.
뭐?
아, 이름이 안 나와. 광신도 그거.
당신도 그거? 마스크?
마스크.
나도 들어갔다 온다. 안 돼.
엥?
아니, 날, 날고 있으면은 안 가. 간다. 멀리 안 돼. 아이.
가만히 있어야겠네.
야, 배너 걸어서인가 얘네가 빨리 죽는다?
그래?
어? 나 좀 전보다 확실히 다른데?
아니면은 다른 그거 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나 여태 Terraria 기 뚫었어. 야, 쟤가 여 까였는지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얘
이쯤이면 될 것 같아.
어디 있는 거야? 아, 여 공중에 있다고?
어.
아, 뭐야 이게.
아, 잠깐만, 나 죽겠다.
좀 흐려지긴 했어. 나도 죽는다. 아이고.
포탈이랑 멀리 있을 때는 거울 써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니, 거울 쓰지. 아직 연애? 아직 다 안 죽었어, 그러면은?
어.
<gasps> 애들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테라리안이 사기였네. 애들 다 죽여줬네, 얘가.
글쎄다.
지렁이. 도망가자.
제 지렁이 죽이긴 좋아, Terraria는. 꽁지 대고 땡땡땡땡땡땡땡땡 때려버리면 돼.
에... 아, 나 죽었어.
꽁지에 땡땡땡땡 때려버리면 돼.
포탈 없어졌어. 안 돼.
지렁이만 잡아야지.
엄마 죽었다. 빨리, 아이씨. 엄마 죽으면 안 되는데. 티피 못 하는데.
그냥 와, 가까우니까.
알았어.
가까우니까 이리 와. 그리고 올라가 봐야 돼. 얼마나 흐릿해.
엄마, 그리고 이거 좀 신기한 게 뭔지 알아? 포탈건 들고 있으면은 얘가 뭐 중력을 뒤바꾸나? 그러잖아. 그래가지고 포탈건 들고 있으면은 빨리 떨어진다?
음,
봐봐, 봐봐. 나 보여, 엄마? 봐봐, 봐봐, 여기서.
그러네.
그치. 되게 빨리 떨어져. 이러면은, 오. 엄청 빨리 떨어져. 길을 열었어요. 아, 나만 노리구나.
어그로를 네가 끌고 있기 때문이지요.
아, 별, 별도 이거 표시하기 좋다, 지렁이. 지나가다가 별에 맞네, 지렁이. 나도 죽었다. 갔다 와야겠다.
아우, 얘 막, 막 통과하는데 나는 다 갇히니까.
아이요.
몇 퍼센트지? 얼마나 잘.
뭐 보러 올라갈 수가 없다, 야.
아이, 그러게 지렁이 때문에.
아니 뭐 미야오 미야오 정도는 있어야겠는데요. 응? 별의 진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 지렁이 죽이는데 잘 돼. 이렇게 지렁이 막 움직일 때 이렇게 나, 막 죽어.
지렁이 말고 딴 애도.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안 돼. 내 포탈. 내 포탈.
아, 이놈 긁고 다니는 것도 싫어.
엄마 죽었다 또.
차라리 이렇게 탈 것, 탈 것, 각, 저기 타고 오는 애들은 쉬워. 이 날라다니는 애들이 어렵다, 나는.
내 포탈. 포탈을 좀 높은 곳에 만들까?
그래봤자지요.
아니, 그러면은 뭐 좋잖아?
포탈 만들 시간에 때리자고요.
포탈 오른쪽 클릭 한 번이면 되는데 뭐.
달려라.
엄마가 더 빨라. 나는 겹쳐 보여. 갑자기 빨라졌어, 엄마.
렉이지요.
여기죠? 됐죠? 이렇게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한번 타주고요. 이렇게 갈고리로 붙은 다음에 이렇게 빠주시고, 일단은 급하니까 여기다가 만들어줍니다.
아, 또 죽, 또 죽겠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여기다 빡! 됐다!
엥?
됐다.
<laughs>
아니, 엄마 일로 와봐. 여기다가 날, 날아, 날고 있어야 돼. 날면서 들어가야 돼.
야, 터졌어!
됐다, 됐다.
이런.
얼마나 부신 거야? 터지고 얼마나 지난 거야? <laughs> 아이씨, 뭐예요? 의도치 않게 들어와 버렸는데.
가고 싶어요. 나 테라리안 때리고 있을게.
극딜, 극딜,
아, 이런. <laughs> 야, 포탈 그지 같아.
극딜. 왜? 아이, 나 죽었네.
죽었네. 포탈이 그지 같은 이유. 공격하고 있는데 날 자꾸
일단은 하나는 부쉈다. 하나는 부쉈어, 하나는 부쉈어.
하나가 뭐요?
태양은 부쉈다고. 이제 뭐냐?
먹었다고?
아니, 죽었어, 그냥.
아, 터졌다고.
응.
먹기만 하면 된다고.
드리플러가 뭐야? 드리플러. 코라이트. 아, 그 걔네구나. 자, 이제 포탈을 한 번 더 만들게요.
아, 좀 먹을게요.
포탈을 좀 한, 한, 한 번 만들게요. 포탈 유용하네.
너 뭘 만들고 싶은데?
순간이동기보다 좋네. 어?
사십팔 개.
순간이동기보다 좋네. 사십팔 개?
응, 바지, 바지.
야, 각반, 각반.
바지 만들어, 바지.
각반 만들어야 돼, 각반.
바지 던졌어요.
예.
어, 눈 보라.
루미나이트로 총알도 만들 수 있네.
응, 루미나이트 총알도 있었어.
과연 세트 효과는? 아, 맞다, 이거. 돌진, 돌진!
응,
돌진, 돌진. 돌진, 돌진. 맞아, 돌진. 크툴루의 방패에 돌진, 하, 뭐냐, 방패 하나가 더 생겼어, 엄마 봐봐.
응.
일로 봐봐, 이거.
나는 네, 어? 뭐야, 다이 때문에 더러워서 안 보여.
염료?
<laughs> 더러워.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 그래. <laughs> 제발 좀. 염료 좀 어디다 치워라. 아, 더러워서 못 보겠다. 야, 지금 훨씬 더 좋아. 너 아까 왜 이렇게 더러웠니?
오,
뭐에다 했길래 이렇게?
뭔데? 여기 갑옷에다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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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사나웠었어. 네가 보라색 쏴대지. 번, 뭐 물결 흘러가는 것 같은 보라색 물결이 있지. 아우, 나 정신없이 했어.